왜 이렇게 우리나라 증시는 매번 이렇게 급하게 조정을 받아야 되는가? 이건 어떤 제도적인 저는 문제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일단 금투세 때문에 최근 시장이 굉장히 심리가 급격히 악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정점을 찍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금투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십이월 연말까지도 계속 이제 고난의 행군은 계속될 것이다. 다음 달이면 이제 삼 분기 실적 성장주 위주로 그 자금이 아마 몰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매출과 영업이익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회사, 그 회사를 찾아서 지금 빨리 매수하셔서 기다리셔야 된다.
안녕하세요. 인터뷰 진행을 맡은 카프카입니다. 오늘은 박두환 대표님 모시고 주식시장에 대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경기도 시흥에 거주하고 있고 간단하게 이제 제 개인 사업을 하고 있으며 또 이제 주식으로 투자도 하고 있는 박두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최근 주식시장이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이지는 않고 있는데요.
음.
요즘 주식시장이 별로 좋지 않아서 마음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원인이 뭘까요?
별로 안 좋은 게 아니고 정말 최악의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나스닥, 다우 같은 경우 역사적 신고가를 이제 갱신을 했고, 시장 조정에 빌미를 주는 이스라엘이 이제 중동 전쟁으로 인해서 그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이스라엘마저도 역사적 신고가를 가고 있는데, 왜 우리 대한민국은 정말 이 처참하게도 지수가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오백 포인트가 무너지더라고요. 불과 이천칠 년, 이천팔 년 때 우리나라 종합지수가 이천 그때 포인트를 넘겼던 걸 감안을 해보면 무려 거의 한 십오 년, 십육 년의 기간 동안 오른 게 거의 없다고 볼 수도 있죠. 왜 이렇게 우리나라 지수는 이렇게 글로벌 지수 상황에 비교해서도 너무 뒤떨어져 있고, 진짜 그 정도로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안 좋고 기업들의 경쟁력이 약한가?
네.
그렇지 않거든요. 이 와중에서도 지금 기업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난 기업들은 우리나라에도 있고요. 그 와중에서도 특히 제가 중요하게 보고 있는 미국이 필요한 기술과 그런 핵심 제조 역량을 갖춘 그런 회사들은 지금도 계속 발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우리나라 증시는 이렇게 힘들고 매번 이렇게 급하게 조정을 받아야 되는가? 이건 어, 어떤 제도적인 저는 문제가 있다고 봐요.
최근에 이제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금투세 관련해서 최근에 이제 어 민주당의 이제 모 의원께서 굉장히 발언을 이제 어 굽히지 않고 세게 하고 계신데, 저는 이렇게 봐요. 왜 우리나라 증시는 이렇게 계속 심지어 이제 아프리카 어느 국가마저도 기타 동남아 후진국 증시마저도 못한 수준을 보이고 있는 이유는 이 제도적 후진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특히 이제 금투세 관련해서 이제 발언을 세게 내뱉고 계신 어, 민주당 모 의원께서 이거 뭐 비포장 도로에서도 수익이 나면 어, 그것도 통행세를 걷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떤 전장에 있어서 전장에 나가서 전투에 참여해보지도 않은 사람이 이제 단순히 이제 탁상공론만은 이 전쟁을 지휘를 한다. 저는 그런 이제 생각을 좀 들었어요. 이제 우리나라 지수가 먼저 value up이 된다면 먼저 이 후진적인 이런 제도 그리고 인식 수준 먼저 개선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금투세는 반드시 이제 폐지가 되어야 된다. 먼저 우리 투자자들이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제도와 그런 환경을 갖추고 나서 시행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금투세 때문에 최근 시장이 굉장히 심리가 급격히 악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정점을 찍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제 추석을 앞두고 팔 웬만큼 이제 매도세는 거의 다 이제 나온 걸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지금 급격하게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고, 하지만 이제 금투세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십이월 연말까지도 계속 이제 고난의 행군은 계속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엔캐리 자금이 이제 전 세계에 풀려있는 엔캐리 자금이 지금 급격하게 지금 빠져나오고 있으면서 이제 우리나라 증시에도 심각한 지금 타격을 끼치고 있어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지금 얼마 전까지만 구만 원이었던 주가 수준이 지금 육만 원대로 지금 폭락한 상황이고요. 그 과정에서 지금 웬만한 주식들은 전부 다 지금 반토막이 났습니다. 어, 저는 이런 우리나라 자체 수급만으로도 정말 이제 고군분투, 지금 열악한 상황인데, 어, 이런 매크로 환경도 나빠지고 있고 거기다 이 금투세 문제까지 합쳐서 이제 터져버리니까 정말 맥없이 추락하고 있는 지금 현실 정말 안타깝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세 번째로 보는 건 최근 이제 삼성전자의 추락을 보면서 그 원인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이제 좀 찾아봤는데, 어, 이제 중국의 창신 메모리라는 이제 이 회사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중국 정부의 보조금을 바탕으로 이제 전폭적으로 이제 그 적자를 계속 이제 중국 정부가 이제 메꿔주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기존에 이제 범용 반도체, 이제 최신형 반도체 그, 어, high quality 디디알 파이브 이상에는 이 회사가 아직 진출을 못했어요. 그러나 계속해서 이제 capa를 증설하고 온갖 적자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제 확장을 하니까 이제 디디알 포를 이제 이 회사가 이제 생산을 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기사에 따르면 내년에 범용 메모리 관련해서 십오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한다고 기사가 나고요. 마이크론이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고 생각하면 지난 이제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는 삼 강 체제로 지난 십여 년간 계속 이어왔던 시장에서 이 사이를 비집고 들어오는 중국 업체, 여기서 아무래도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의 납품을 못하고 있으면서 굉장히 지금 계속 힘든 구간을 가고 있었는데, 기존에 돈을 잘 벌고 있는 범용 반도체마저 이제 중국이 치고 들어온다. 거기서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불안을 느끼고 있다. 그래서 지금 외국인 매도세가 굉장히 거세거든요. 그게 지금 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 자신도 굉장히 좀 걱정스러운 마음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을 했을 때 이 삼성전자가 잘 돼야 되는데 좀 많이 좀 분발이 필요하고, 거기다가 이제 중국이라는, 이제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투자에 있어서 제가 세운 이제 투자 원칙 중에 하나가 중국과 경쟁하는 사업에 투자를 피하자예요.
어.
예. 그런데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럼프 일기 때부터 시행해온 강력한 대중국 제재, 특히 이제 장비 반출을 굉장히 힘들게 하고 최신형 장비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반입을 지금 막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미 들어간 그런 미국 쪽 장비들은 에이에스조차도 해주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중국 입장에서는 이제 죽기 살기로 그 이 반도체를 개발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절박한 상황에서 어 이런 창신 메모리라는 이런 회사가 나올 수 있었던 거고요. 그 과정에서 앞으로 범용 반, 메모리 반도체를 이제 어느 정도 잠식할 것인지 굉장히 좀 개인적으로 걱정스럽습니다. 그게 지금 우리나라 삼성전자 그리고 코스피 지수에 영향을 끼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음. 네. 또 지금 미국이 경기 침체가 오느냐, 매우 좀 올 것 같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이제 매크로 전문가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는 없지만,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을 한번 떠올려 볼게요.
네.
그때만 해도 굉장히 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이 시장에 경기 침체를 주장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고요. 그때 유행하던 게 나스닥 칠천을 간다.
음.
그때 폭락론자들이 굉장히 득세하던 시기였어요. 그때를 떠올려 보면 어, 그때도 우리 코스피 지수가 이제 삼천이백을 넘었었는데 그때도 이천이백, 삼백 거기까지도 급격하게 이제 하락이 오니까 그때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런 폭락론자들의 얘기를 듣고 바닥에서 주식을 매도를 했었죠. 근데 지금 돌아보면 어떻게 됐죠?
음.
에이아이 혁신이라는 이제 에이아이라는 신성장 사업이 이제 대도 크게 이제 대두하게 되면서 하이닉스라는 주도주, 그리고 거기 한미 반도체 에이아이라는 성장 섹터가 드러남으로써, 그리고 실제적으로 에이아이로 인해서 생산성이 굉장히 향상되는 기업들이 나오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미국의 주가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게 됐고, 거기에 수혜를 입는 우리나라 기업들도 주가가 아주 강했었죠. 저는 이 시장 환경을 마치 홀짝 게임 하듯이 침체가 온다 안 온다 뭐 이렇게 함부로 이제 판단하는 건 맞지 않다. 주식 투자자들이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내가 투자하는 기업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성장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단지 이것만 보고 판단을 해야 되지 그 전체적인 상황을 알 수 없다. 제가 어, 수많은 이제 주식으로 성공한 분들의 책이나 어떤 인터뷰를 들으면서 느낀 거는, 아, 저분들이 그런 걸 판단해서 기가 막히게 피해서 이제 부자가 되신 분들 한 분도 안 계신 거예요. 다 이제 그 개별 기업의 어, 성장을 믿고 모두가 이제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건 이런 좋은 기업들이 주가가 이렇게 심리가 무너질 때, 싸졌을 때, 그때 그 주식들을 싼 가격에 매수를 해서 그 회사가 성장하는 그 과실을 누렸을 때, 그때 이제 경제적 부가 달성되고 자산이 이제 엄청나게 늘어나고 그런 효과를 누리면서 그런 투자 행위를 계속 반복하면서 부가 쌓였던 거지, 뭐 기가 막히게 뭐 침체가 오는 걸 내가 알아서 피하고 다시 어 저점에 잡고 그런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어, 그런 사람이 있으면 제 전 재산을 다 주고 제가 배우겠습니다. 네. 근데 저 역시 제가 그런 어, 깨달음을 얻고 저 역시도 어, 제가 세운 그 몇 가지 원칙들을 계속 이제 지켜오면서 어, 지금까지 계속 부가 쌓여올 수 있었고, 제가 뭐 성공한 사람으로서 나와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거든요. 저 같은 경우 제일 원칙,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기업을 찾아서 내가 가능한 저점에 매수해서 어, 그 기업의 성장성이 끝날 때까지 끝까지 내가 그걸 보유한다. 그 원칙을 제가 지금 지키고 있는 그런 과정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이제 수많은 이제 어려움이 오고 있죠. 제가 집중 투자하고 있는 두산만 해도 불과 두 달 전까지는 역사적 신고가 이십육만 원을 갔다가 지금 지난달에 십이만 원까지 그게 빠졌었거든요.
네.
예, 다행히 이제 오늘 급등을 하면서 거의 한 십육만 원 가까이 올랐는데, 그 과정들이 매년 제가 반토막을 겪고 있거든요. 그게 투자가 참 쉽지 않아요. 아니, 그럴 때마다 주가 빨 때 기가 막히게 폭락론자들이 나와서 그 왜 당신이 지금 주식을 팔고 지금 떠나야 되는지 이유를 기가 막히게 설명하는데, 어, 그게 여러분들에게 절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음.
예.
음.
저는 제가 세운 이 원칙들을 지키고 이어나갔고, 지금도 저는 좋은 기회라고 봐요. 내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의 성장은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 그걸 바라보는 사람들의 마음과 심리만 지금 무너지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전 좋은 기회라 생각하고 지금 제가 살 수 있는 만큼의 최대한 어, 자금을 지금 투입을 해서 매입을 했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사실 올 하반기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도 지금 있는데 금리가 인하되면은 그래도 주식시장에 조금 훈풍이 불까요?
음. 지금 모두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죠.
네.
금리가 인하되면 이제 어, 부동산 시장도 좋을 것이고 우리 주식 시장도 급격한 이제, 이제 금리가 인하된다면 좋은 게 이제 기업들이 일으킨 부채에서 부채 비용이 너무 많이 늘어나잖아요.
네.
부채에 대한 이자 비용이라든지 그 조달 금리가 늘어나기, 그게 인하가 되면 이제 기업의 이익이 좋아. 그래서 주식도 좋을 것이다. 이런 논리였는데 이제 문제는 뭐죠? 문제는 이제 모두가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 주가는 그게 올랐고 이제 금리 인하 시점이 막상 이제 눈앞에 오니까 이제 자산 시장이 이제 급락이 나오고 있죠.
음.
그러니까 이게 참 투자의 세계가 오묘한 게 이제 모두가 같은 방향을 생각하고 이제 달려나갈 때 거기서 이제 내가 반대로 움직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우리 항상 이제 내 자신을 대중과 이제 떼어놓고 항상 생각을 할 수 있어야지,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모두가 이제 금리가 인하되면 자산시장이 좋을 것이다 라는 걸 믿고 있었으면 이번에도 어김없이 또 당했죠.
그러면 지금같이 주식시장이 좋지 않을 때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음. 음. 옥석을 가리셔야 돼요. 네, 옥석이란 거는 결국 이 환경에서도 경기 침체가 올지도 모른다는 지금 두려움이 지금 깔려 있잖아요.
아, 네. 네.
이 시장 환경에서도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성장 기업이 있어요. 지금 자산시장이 지금 동반 폭락을 했고 웬만한 주식들이 고점에서 지금 반토막이 난 상황인데 이 중에서도 옥석을 가리셔야 돼요. 그래서 옥을 내가 빨리 챙겨야 된다. 지금 주식시장이 이제 자금이 지금 썰물 빠지듯이 빠져나가면서 좋은 회사도 그냥 그저 그런 회사도 나쁜 회사도 다 같이 폭락한 상태예요. 이 상황에서는 빨리 내가 좋은 회사, 좋은 회사가 뭐죠?
음.
매출과 영업이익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회사, 그 회사를 찾아서 지금 빨리 매수하셔서 기다리셔야 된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어, 시장 상황을 볼 때 우리가 지금 음, 주식시장이 많이 폭락을 했지만 그 상대적으로 굉장히 강한 섹터가 있었어요. 그게 은행, 금융주였고요.
음. 네.
그리고 현대차도 본주보다 우선주가 지금 주가 어, 지금 성장성이 굉장히 더 높아요. 지금도 조정폭이 본주 대비 우선주가 상당히 양호하게 지금 견고하게 지금 방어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이유는 현대차에서 배당을 늘리겠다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을 하고, 즉 정부 value 프로그램을 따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본주보다는 배당률이 높은 우선주가 매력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걸 보면서 제가 이제 두산 우라는 종목을 제가 지금 계속 지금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앞으로 두산이라는 회사가 계속 이제 이익이 늘어나게 되면 그 이익을 정부의 value 프로그램에 따라서 이제 배당을 늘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본주 대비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본주 대비 우선주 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어, 우선주들이 굉장히 많이 널려 있어요. 특히 이제 두산 우 같은 경우에는 본주 대비해서 절반도 안 되는 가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배당은 본주보다 우선주가 조금 더 많이 주거든요. 근데 주식 가격이 본주보다 우선주가 절반 싸요. 그러면 배당률은 어떻게 될까요? 배당률은 우선주가 두 배 이상 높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큰 흐름에서 어, 정부의 이 value-up 프로그램에 이라는 큰 흐름에서 이제 기업들이 앞으로 적극적으로 주주 환원을 하게 될 텐데, 그 과정에서 저는 우선주가 수혜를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최근에 굉장히 시장이 어려웠잖아요.
네.
저도 너무 힘들었어요. 두산이 폭락하기 전만 해도 자산이 이제 삼십억이 넘어갔었는데 <laughs> 불과 한 달 만에 거의, 거의, 거의 한 이십억 가까이 날라갔었거든요.
네. 네. 어, 삼분의 이가요?
<laughs> 네, 네.
네.
하지만 제가 이렇게 계속, 어, 투자에 집중할 수 있는 건 이 힘든 시간에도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이 회사의 배당이 늘어날 것을 믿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저는 사는 거예요. 그 우선주를.
네.
이렇게 힘들 때는 이제 수급이 다 이제 쓸려 나가니까 그때는 이제 이럴 땐 기본으로 돌아가자는 마음이죠. 예.
음.
주식의 기본은 뭐죠? 주식의 기본은 배당이야. 주식을 회사를 상장시키는 이유 자체가 자본이 부족하니까 일반 사람들에게 자금을 모집해서 그걸로 이제 사업을 더 키워서 이룬 성과를 일반 주주들과 나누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주주 환원에 대해서 굉장히 인식이 없었어요. 예, 아무도 그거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한 사람도 없었고요. 그리고 이제 어, 기업 총수들은 다 이제 이 기업을 자기 사유화 한다고 생각을 해서 자기 아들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아들 이름으로 회사를 만들고 거기에 핵심 이익을 거기에 넘겨주고 뭐 이런 짓들을 계속 반복을 해왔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기업이 이제 주가가 그렇게 저평가 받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계속 이루어졌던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는 사람은 극소수였고요. 예, 아무도 거기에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그런 분위기에 지금 변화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그게 올해부터 저는 시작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큰 흐름에 빨리 이제 동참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즉, 우리나라 이제 회사들이 기본으로 돌아간다. 주식의 기본은 배당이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 이익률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주식을 내가 골라서 지금 빨리 선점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또 그렇게 제가 고른 종목은 이제 두산우에 지금 계속 제가 지금 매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지금 올해가 한 삼 개월하고 이제 한 이십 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남은 이제 올해, 그러니까 한 앞으로 삼 개월 정도 주식 시장이 지금보다는 조금 좋아질까요?
음. 음. 음.
아니면 더 힘들어질까요?
이제 어, 오늘 그 힌트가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네.
오늘 이제 주식시장이 이제 급반등을 하는 이제 그런 섹터를 보면 어, 역시 에이아이 관련주, 에이아이 수혜주.
음.
어, 그 뭐죠? 결국 실적 위주로 가겠다는 거예요. 예.
네.
지금 이제 어, 매크로 환경이 어려워져서 주식시장이 이제 폭락을 했지만 결국엔 제가 이제 주식시장에 십여 년간 머물러 있으면서 제가 깨달은 거는 항상 자본은 성장을 쫓아간다는 거예요. 성장. 그럼 지금 상황에서 성장이 나오는 섹터 역시 어, 일 등은 에이아이라는 거죠. 어, 에이아이 위주의 실적주. 거기서 이제 지금 선택을 하면 지금 이미 전 오늘로서 출발했다고 봐요. 지금 하이닉스가 거의 팔 퍼센트 올라가고, 예, 제가 투자한 두산만 해도 거의 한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 그 이유는 성장이 나오기 때문이죠. 벌써 이제 구월이 되었고 벌써 다음 달이면 이제 삼 분기 실적 성장주 위주로 그 자금이 아마 몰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연말까지 배당 시즌까지 벌써 찬바람이 이제 불어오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럼 이제 찬바람이 불면 항상 배당이 생각이 나요.
네.
그러면 역시 배당을 하려면 실적이 좋아야겠죠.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실적주 위주로 지금 빨리, 어, 선별을 하셔서 투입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